언제나 정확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누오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5월 8일 트위치 스트리머 눈파티가 방송을 은퇴하고 버추얼 유튜버의 캐릭터인 누오로 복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된 일인지 방송에 직접 들어가 단독으로 취재해보았습니다. 우파 기자입니다.
지난 5월 8일 스트리머 눈파티는 자신의 방송 플랫폼에서 평소대로 인터넷 방송을 진행 중이었습니다. 방송을 진행하던 중 눈파티는 기존의 방송을 그만두고 새로운 캐릭터로 돌아오겠다고 선언하였습니다. 기존의 스트리머 눈파티는 얼굴을 보여주면서 방송하는 일명 캠방을 주로 하였는데, 방송인의 모습은 숨기면서 가상 캐릭터로 방송을 진행하는 일명 버추얼 유튜버로 데뷔하겠다고 한 것입니다.
이제 제가 방송을 하다 보니까 올드한 걸 버리고 새로운 캐릭터를 찾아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결정하게 되었고요. 조금 어색하시겠지만 잘 적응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날 눈파티는 자신의 가상 캐릭터가 될 누오를 테스트하면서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마치면서 당분간은 휴식을 취할 것을 선언하고 자신의 아이덴티티인 누오를 사용하는 버튜버로 돌아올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지금까지 누오뉴스 우파 기자였습니다.
썬더였네, 썬더였네. 전설이 안 나왔어, 투전설이. 그래. 괜찮아. 우리 썬더 성볼 다이 썬더에 안 죽어. 빨피도 안 될걸? 잘생겨지기 5,000원 미션. 잘생겨지기라. 야, 잘생겨지기 여러분들 좋은 미션이죠. 좋은 미션입니다. 잘생겨지기. 네, 이 미션 달성하기 정말 만만치 않은데. 네, 성스러운 불꽃 난 치고, 성스러운 불꽃 봐. 그 다음에 화륵 최강 칠색조 37 완벽했어. 칠색조 3kill 여러분들 완벽했습니다.
충성 5월 9일부로 입대를 명받았습니다.
아이고, 우리 근우님께서 9월 9일부로 입대를 명받아서 아우 감사합니다.
20년부터 지금까지 2년 동안.
그 미니펠 샀죠? 미니펠 샀죠? 이제 그 뭐냐, 군대에서도 핸드폰 쓸 수 있어요. 핸드폰으로 눈파티 방송이나 유튜브 볼 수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10만원 감사합니다. 오늘 들어가시는 거 화이팅이고, 방송은 제가 주말에 킬 겁니다. 주말에 우리 군인 시청자들을 위해서 키기로 했습니다. 주말에 일요일 오전마다, 아니 오후마다 키기로 했어요, 여러분들.
시즌 1209번째 주말 낮방송 선언 디귿디귿.
내가 이번 주부터 할 거야. 이번 주부터 할 겁니다. 이제 조용히 하십시오. 아무튼 잘생겨지기 미션 잠깐 달성할게 얘들아. 미안하다. 미션 좀 잠깐만 얘들아. 와, 아 이게 마음에 안 들어? 아 이거 마음에 안 들어? 미안해. 다시 할게. 아 이거 마음에 안 든다 얘들아. 다시 할게. 괜찮아. 이거 마음에 안 들면은 더 좋은 거예요. 더 좋은 거. 버추얼 눈파티 있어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더 잘 나오는 사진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안 보여주려고 했는데 보여드려야겠구만.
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왜 안 누르냐? 잘생겨졌는데 빨리 성공 누르십시오. 가자. 왜 안 눌러 임마? 왜 안 눌러? 왜 안 눌러? 빨리 눌러라. 아, 너무 잘생겨서 기절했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들. 아, 직접 눌러달래? 이 다음에 누를게. 아이고, 우리 김주발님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우리 김주발님 미션 감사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눈파티는 현생을 그만두고 누오 버튜버로 새롭게 데뷔하였다고 한다.
누워 내려면은 이게 스라크 대신 내야 돼가지고 이렇게 선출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선출할게. 님들아, 파티가 너트령한테 존나 약해요. 이게 원래 이 자리 우라오스인데 우라오스라서 너트령 데뷔가 되는 건데 스라크로 바꿨더니만 여러분들 되게 파티가 너트령한테 약한 부분이 <laughs> 네네네네, 마음에 들지 않는군요. 존나 어이없는 말이긴 해. <clears throat> 근데 어이없는 거긴 해요, 여러분들. 스라크는 그 뭐냐, 벌레 비행이고 너트령은 풀인데 왜 벌레 비행이 풀한테 약하냐? 얼마나 포켓몬이 망했으면은 벌레 비행이 자시안, 네네, 풀타입한테 막 밀립니까? 자시안 이길 수 있죠? 자시안이 거수장 뭐냐 정강수가 치더라도 내가 지금 방어 하락 성격이라서 카운터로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안심하고 카운터 누를게요. 못 읽을 수도 있어. 모를 수도 있어.
꺼져.
넣었다. 전부 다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요즘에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있지. 그걸 어떻게 몰라, 어떻게 몰라. 당연히 알지, 당연히. 당연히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 당연히 아는 거고. 모를 수가 없다, 요즘에는. 모두가 다 알고 있다. 뭐 그렇습니다. 일단 무한다이노 갑니다. 그거 어떻게 몰라요, 여러분들. 누가 봐도 카운터 칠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지금 카운터 칠 테니까 공격해라 하고 지금 낫을 이렇게 들고 있는데 당연히 알죠, 당연히. 그걸 왜 몰라요, 여러분. 뭔가 이상한 거 나온다. 뭔가 평소에 안 보이던 포켓몬이다. 검색해봅니다. 카운터 배우는구나. 교체. 바로 그럽니다, 바로. 네네. 막말레벨기 아니면 좋겠는데. 바크아웃! 바크아웃이라. 아, 싸가지 없는 새끼 바크아웃을 치네. 바크아웃이요. 바로 빼나? 바로 빼나? 간 한번 보고 빼나? 메테오빔 갈겨보세요. 간 한번 보고 빼면 그래 막 이런 식으로 괜히 뭐냐 막말레벨기로 교체하려고 하면은 메테오빔으로 특공을 올린 다음에 그러니까 뭐 죽이지 못하더라도 빨피까지 피를 내릴 수 있어. 그럼 이제 스라크가 움직이기 쉬워지니까. 야, 이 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냐? 막말을 나한테도 맞고 어흥형한테도 맞고 임마. 아니 졌잖아 이러면은. 멍청아. 멍청아 졌잖아 멍청아.
멍청아 진짜. 멍청해가지고 말이야. 야, 태워. 안 태우면 용서 못해. 태워. 니가 더 빠르고 태워. 야, 사실 이런 재미죠. 사실 여러분들 포켓몬 방송 뭐 하는 놈은 모르겠는데 보는 놈은 이런 재미죠.
럭키스톤님이 12개월 구독 12개월 동안 이부대기 게임에 발을 못 뺏는 트수를
구독하였습니다. 12개월 동안 이부대기겜에 발을 못 뺏는 트수를.
뭐야, 얘는 왜 중복해서 들리냐.
혼내십시오.
우리 럭키스톤님 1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편집자야, 편집각이야. 편집자야, 편집각 날카롭다. 이거 편집해. 편집각 날카롭습니다. 편집자님 매우 매우 날카로워요. 매우 매우 날카로워. 아주 날카로운 부분이야 현재. 화염방사 이기냐? 야야, 이겨 안 이겨? 야, 스라크 그 페로코체 이기나? 무리겠지 여러분들. 페로코체한테 개발리겠죠? 내긴 낼 거예요. 스라크랑 이벨타르랑 나머지 한 마리 그 이번에는 누오 갈 겁니다. 우리 스라크 잘했으면 좋겠네. 이렇게 가자. 아, 원래는 이기는데요. 원래는 스라크가 페로코체 이기는데 그 이번에 트리플 악셀이 생기면서 그 페로코체한테 지게 됐어요. 스라크가. 아, 얘한테 져요 여러분들. 개처발려. 냉비비면은 그냥 더블링 치면 되죠. 더블링 치면 페로코체 한 방이니까 기아베띠 채로. 네, 무조건 트리플 악셀 있으니까 랜드로스 기아베띠 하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누오로 뺍니다. 핫삼은 내가 많이 썼어요. 많이 써서 영상 많이 올렸기 때문에 이번에 스라크 한번, 네, 동급 종족급이 동급이니까 스라크 한번 써보고 있습니다. 트리플 악셀일 거예요. 그쵸? 다 맞으세요. 다 맞으세요. 다 맞아라. 혼난다. 혼나. 다 맞아. 잘했어 누오. 잘했어. 역시 누오야. 이 정도 돼야지 누오. 마음에 들어 누오. 생구네. 데미지가 세다 싶었더니 생구예요. 유턴이 있을라나? 인파이트. 자, 존경스러운 포켓몬이야. 정말 페로코체 진짜 존경스러운 포켓몬이야. 존경스러운 포켓몬. 유턴이 없겠지 생구면. 생구면 인파이트 트리플 악셀 그리고 뭐냐 드릴라이너 같은 거 수용할 테니까 유턴이 없겠지. 아마 없을 거야. 회복 한번 할게. 유턴 없을 거예요. 유턴 있더라도 어차피 팽구랑 울며 뛰면 죽어요. 그러니까 아닌가? 방어 칠까? 안 뺄라나? 안 뺄 테니까 방어? 안 뺄 테니까 방어? 고민된다 야. 안 뺄 것 같은데. 안 뺄 것 같으니까 방어를 쳐? 약간 뇌절이야. 방어 너무 뻔해. 근데 방어 너무 뻔해가지고 개 뇌절이긴 하거든요. 방어 너무 뻔한데 교체할 것 같은데. 여러분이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여러분이 그러니까 새끼들아 니들이 어? 그 모양 그 꼴인 거야 이것들아. 뭘 나 같으면 안 뺨이야. 그러니까 빼야지 새끼들아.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임마 그러는 겁니다. 한심한 놈들아. 역시 시청자 반대편을 했어야 되는데 진짜. 아, 개빡치네 진짜.
미친 가! 제발 조금만, 제발. 제발. 조별과제, 조별과제. 조별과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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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조별과제, 조별과제 있어. 어차피 역전할 가능성이 이거밖에 없어요. 어차피 나는 역전할 가능성이 이거밖에 없다. 나는 역전할 가능성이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가져가. 느긋하다. 네네네. 어차피 역전할 가능성 이것밖에 없다. 제발. 제발 조금, 제발, 제발, 제발. Nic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주 그동안 고생들이 많아서, 그동안 고생들이 많았다. 아주 잘했어, 다들. 고생들이 많았어요, 다들. 조장님들, 조장 일 아주 열심히 했어, 조장님들. 우리 조장님들 일 아주 열심히 했어, 그거. 잘했습니다. 좋아요. 41층 복귀. 간다. 야, 이거는 아닌데, 이건 아닌데. 야, 해봐. 양보할게. 니들이 먼저 해봐라. 양보할게, 양보할게. 니들이 먼저 해봐. 먼저 해봐. <laughs> 양보할게, 내가. 양보한다고, 양보한다고. 아, 양보한다고. 여기. 고맙다, 얘들아. 고맙다, 얘들아. 고맙다, 얘들아. 끝내, 끝내, 제발 끝내, 제발 끝내, 제발 끝내, 제발 끝내, 제발 끝내. 아니, 내 열쇠! 내 열쇠 진짜! 아니! 마리오 쓰레기야, 내 열쇠라고! 내 열쇠! 아, 저 개쓰레기 진짜! 내가 했는데! 아, 내 돈 내산 내 열쇠!